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자, 한우 가격보다 더 싸게 드려요. 자, 어머님도 아버님도 오셔서 맛있는 칡소, 자, 잡아가십시오. 자, 싸게 싸게 오시고요. 자, 지금 한우, 자, 꽃등심을, 자, 100g 6,800원, 자, 7,200원에 드립니다. 자, 싸게 싸게 오시고, 자, 전남 담양, 자, 굿모닝마트 안쪽으로 오셔서, 자, 우성목장.
얼마짜리 그렇게 계속하면
지금 요거 3만원어치 넘을 것 같아요. 말하다가 넘을 것 같아요.
계속 말하다가 계속 느니까.
자부심을 키우면서, 자, 피땀 흘려서 맛있는 고기를 만들어 왔어요. 요거는 저지방이라 어머님들한테 건강도 좋고요. 내일 부위감도 기름기가 없는, 자, 부위로만, 자, 챙겨드릴 거니까, 자, 저지방, 자, 칡소를, 자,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한우보다 더 맛있는 고기를, 자, 담양에서 선보이겠습니다. 그렇죠. 자, 들어오세요. 자, 칡소. 자, 전통한우 칡소입니다. 자, 왕들이 드셨던 그 칡소가, 자, 담양에서 자, 시연되고 있습니다. 자, 전남 최초, 담양 최초. 자, 100g에, 자, 5,000원짜리, 자, 칡소를. 자, 전통한우 칡소입니다. 자, 칡소를, 자, 검색해 보시고, 자, 칡소가 뭐지? 아는 손님들은, 자, 네이버 검색에, 자, 칡소를 검색해 보서, 한우, 자, 전통 한우 칡소를, 자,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칡먹인 소가 아닌, 자, 전통 한우, 자, 칡소. 이게 이제 하는데, 이제 제 마음이 이제 닿을라나 모르겠어요.
편안하고 깊은 자수속으로.
훈제 같은 게 있어요?
네, 오리훈제 있습니다. 여기요. 오리훈제 12,000원입니다. 하나 드릴까요?